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2인 구의 내부와 원뿔이 있는데 원뿔의 윗부분으로 이루어진 영역이 부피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자, 물론 3차원 문제지만 그냥 2차원으로 그림을 그려서 바로 문제를 풀 수가 있겠죠. 자, 그래서 오른쪽 그림을 그려놨습니다. 자, 여기는 당연히 Z축이고 여기는 그냥 X축으로 놓겠습니다. 그럼 여기는 XZ 평면이기 때문에 Y가 는 0이겠죠? 그래서 그림 형태를 파악하기 위해서 여기다 Y에다가 0을 넣으면요. Z는 루트 3분의 1 X가 됩니다. 자, 우리 기울기는 당연히 탄젠트 세타죠. 탄젠트 세타가 3분의 1이기 때문에 세타는 30도, 즉 6분의 파이가 됩니다. 자, 그럼 여기가 6분의 파이란 얘기고요. 그럼 여기는 당연히 3분의 파이가 되겠죠. 자, 원뿔의 내부와 그 다음에 윗부분이라고 했으니까 이쪽 영역입니다. 3차원으로 그리면 이런 아이스크림 모양이 되겠죠. 이런 식으로. 여기에 부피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자, 당연히 우리는 부피 공식 뭐 떠오릅니까? 구면좌표이기 때문에 자, 부피 공식 중에서 3중적분 떠오르죠? 자, 여기를 2라고 하면 도메인, 부피 도메인 2고요. 여기 1, dv 이렇게 써줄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래서 여기 구면좌표이기 때문에 자, dv가 뭘로 바뀝니까? 로 제곱 사인 파이 d로 d세타 d 파이로 바뀌죠? 자, 반지름은 0에서 보세요. 이거 0에서 2까지죠? 이쪽 범위까지 전부 다 0에서 2까지입니다. 자, 그래서 얘는 0에서 2고요. 세타는 당연히 한 바퀴 도니까 360도죠? 자, 가장 중요한 파이는요. 파이는 항상 Z축에 시작해서 제가 빨간색 이름이 적어놨습니다. 0도에서부터 몇이다? 60도다. 그래서 0도에서 60도까지 이렇게 구해주면 될 겁니다. 자, 이런 거 풀 때 전부 다 상수니까 자, 로 제곱이니까 3분의 로 3승 0, 2. 뭐 이런 거는 바로 되죠? 사인 파이는요. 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코사인 파이, 파이는 0에서 3분의 파이. 뭐 세타는 바로 뭐 적을 것도 없죠. 바로 2파이 적어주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3분의 8 여기서는 자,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빼기 빼기니까 더하기 1이 되죠. 됩니다. 2분의 1 돼서 정답은 3분의 8파이가 됩니다. 3번이겠죠? 자, 그림 상상만 잘 해주고 표현만 간단히 해주면 쉽게 풀 수 있습니다. 자, 이상입니다.